마이크로 니들 혁명. 피부 변화 1주일 실험한 후기 공개. 이 제품 뭐지? 화장품 패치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화이트벨라 마이크로 니들 화이트닝 패치인데요. 피부톤을 밝게 해주고 잡티를 집중적으로 관리해주는 제품입니다. 미세한 니들로 유효 성분이 피부 깊숙이 스며드는데 이게 좋은 게 하이드로콜로이드 소재라 피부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거. 제조일로부터 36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고 경제적입니다. 특히 눈에 띄지 않는 잡티나 색소 침착 때문에 고민이라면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기미와 잡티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메디테라피 기미잡티 멜라쥬란 화이트 토닝 필름인데요. 한번 붙여보면 끝! 필름이 피부에 녹아들어 즉각적으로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바쁜 아침에도 끈적임 없이 사용 가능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 꾸준히 사용하면 기미와 잡티가 점점 옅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하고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순하게 작용하죠. 이 제품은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마스크팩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미백 기능성 잡티 개선 히알루론산 기미 패치 마스크팩인데요. 이게 좋은 게 수분 진정 효과가 있다는 거. 피부가 촉촉해지고 진정되면서 색소 침착도 개선됩니다. 마스크팩 안에 고함량의 에센스가 가득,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남녀 공용 제품이라 누구나 사용 가능하고요. 마스크 시트는 부드러워서 피부 자극이 없어요. 사용 후에는 피부가 쫀쫀해지고 보습감이 오래 유지된답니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